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걸림없고 보람 가득한 행복한 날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회향한다고 말합니다. 회향. 모든 일이 끝나면은 그것을 마무리하는 절차, 그 마무리하는 절차를 우리는 회향한다고 말합니다. 회라는 말은 돌이킨다, 이렇게 말해요. 돌이킨다는 뜻입니다. 향이라는 말은 향한다, 돌이켜 향한다, 이런 말이죠. 그럼 어디에다가 회향할까요? 보통 원이차공덕 보급어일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어온 모든 공덕을 원하옵나니 일체에 나누기를 원합니다. 바로 그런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기도를 하고 내가 쌓아온 이 공덕, 지은 바 공덕이 있다면은 이것이 일체에 퍼지기를 바랍니다. 널리, 왜 널리 퍼지기를 바랄까요? 널리 퍼져서 널리 쓰이기를 바랍니다. 이런 말입니다. 내가 한 모든 일이 모든 사람을 이롭게 널리 쓰이기를 원합니다. 왜 그럴까요? 너와 나의 관계 속에서 나와 너가 함께 이롭고 평안한 삶을 추구하는 것이 우리들의 삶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살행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회향에 대해서 화엄경에서는 제25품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회향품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여기서는 회향을 10가지로 나누고 있습니다. 이 회향이 80권 화엄 가운데 8분의 1, 10권을 차지할 만큼 방대합니다. 그 방대한 걸 한마디로 요약하면 뭐냐? 내가 지어온 모든 공덕을 모든 중생들이 쓰기를 바랍니다. 모든 중생들이 써서 모두 다 부처님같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발언입니다. 나의 노력을, 내가 만든 물건을 모든 사람이 쓴다면 어떻게 될까요? 모든 사람이 나를 칭찬할 것입니다. 고마워할 것이고 나의 물건을 모든 사람들이 편리해서 쓰면 내가 부자가 되겠지요. 그죠? 나도 이롭고 너도 이로운 것입니다.
이 회향의 첫 번째, 십회향의 첫 번째가 일체 중생을 구호하겠다, 이런 말입니다. 구호를 어떻게 하겠어요? 바로 그 중생들이 필요한 것으로서 쓰이게 하는 겁니다. 어려움에서 벗어나게 하는 것, 그것이 구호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중생들을 필요에 맞게 쓰일 수 있게 바랍니다. 나의 노력이, 나의 작은 성과가 모두 모든 사람의 어려움을 해소하는 데 쓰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바른 삶을 향한 굳건한 믿음이 깨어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불교의 회향 두 번째의 원칙입니다. 마침내 세 번째는 모든 부처님과 같이, 그리고 나는 회향을 하겠습니다. 부처님과 같은 회향, 어떤 회향일까요? 아낌없이 주는 겁니다. 한량없 조건 없이 줍니다. 끝없는 사랑, 끝없는 연민이죠. 조건 없음으로 주고 조건 없음으로 받습니다. 그 회향이 일체에 이르기를 바랍니다. 모든 곳에, 필요한 모든 곳에 이 나의 일이 쓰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의 이 공덕이 필요한 곳에서 쓰여서 다함 없는 공덕을 일으키기 바랍니다. 공덕의 선순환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그것을 쓰는 모든 존재들이 자기들의 수준에 맞게 자기들의 이로움을 찾기를 바랍니다. 바로 그러한 원칙입니다. 그리하여서 모든 중생이 이롭되기를 바라고 모든 중생이 더불어 그것으로서 부처님으로 나아가기를 바라고 모든 생명들이 내 나의 이 공덕으로서 모든 얽힘에서 벗어나기를 바랍니다. 해탈에 이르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마침내 나의 이 공덕이 온 법계와 하나 되기를 바란다. 이것이 이제 십회향품의 내용입니다. 모든 중생을 구호, 필요함에서 쓰이게 원하여서 온 법계가 다함 없이 모든 공덕으로 가득하기를 발원하는 것. 이것이 회향입니다.
나의 노력을 생각해 봅니다. 나의 지금까지 이룬 것을 생각해 봅니다. 이 이룬 것으로서 나도 이롭고 온 법계도 이로운 삶을 만들어 나가는 것. 이것이 바로 회향입니다. 이것을 나의 품으로 가두는 것이 아니다. 회향은 열린 마음입니다. 열린 마음으로서 마침내 더 큰 공덕을 만들어 나가는 삶, 바로 회향의 삶입니다. 연못에 한 방울의 물이 떨어지면은 이 물이 파장을 일으키면서 온 연못에 가득 차게 됩니다. 바로 회향입니다. 나의 노력, 나의 공덕을 키우는 방법, 바로 회향입니다. 바꾸어 말하면 무엇일까요? 누구나에게 쓰임새가 있게 쓰일 수 있음을 생각하면서 나의 노력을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부처님 앞에서 기도를 합니다. 나의 이 발원이 소중한 원이 내가 이루어야 할 목표가 널리 쓰여서 모든 사람에게 이롭게 되기를 바랍니다. 누군가의 아픔에서 벗어나게 하기 위해서 나의 이 목표가 이루어져야 하겠습니다. 그리하여서 나의 이 목표가 이루어지면은 온 법계가 그것으로서 더욱더 평안하고 이롭고 넉넉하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발원의 마음이고 회향의 마음입니다. 회향, 무량복을 만들어내는 그런 출발점입니다. 하나의 작은 성취가 그 성취로서 끝나지 않고 그 성취의 공덕을 무한대로 키우는 길, 바로 회향의 길입니다. 함께 나누어 쓰게 하는 개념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부처님과 같이 함께 나누는 하루, 걸림없이 함께 나누는 하루, 걸림없이 넉넉한 하루를 만들고 걸림없이 평안한 하루를 만듭니다. 오늘 하루 법계에 가득한 회향으로 이루는 무량 공덕의 하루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